오늘은 응, 내가 호주 친구 디제이를 만나고 있습니다.
네.
디제이. <laughs> 이 친구가 이제 호주 사람인데 이제 부모님이 이제 한국 사람. 한국에 태어나신 건가? 아니지.
네네네네.
그렇지.
한국 태어나죠.
그러니까 호주 이민 이 세, 이 세지.
네네, 맞죠.
응.
맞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그냥 뭐 대단한 얘기는 할 건 아니고 한국하고 이제 호주랑 그냥 조금씩 다른 거? 차이점 같은 걸 얘기하는 뭐 그딴 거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
어떤 거?
제일 차이 났던 거는 역시나 일단은 트레인 트레인? 아, 왜냐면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이 층이라는 게 되게 신기해. 위아래가 올라갈 수 있고 의자가 이렇게 젖혀지는 게 문화적으로 <laughs> 신기해.
음,
그거 하나 일단.
그치. 호주는 이제 트레인이 이 층으로 돼 있지. 근데 한국은 들어가면 이렇게 하나로 의자가 있으니까.
어, 어, 저거 신기했어요. 한국 갔을 때 기차를 타면 그 의자가 그냥 스테인리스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
어, 맞아.
근데 호주는 이렇게 면적이 뭘 어떻게
원래 한국도 면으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다 바뀌었어.
아, 아,
그 대신에 그 스테인레스인데 겨울 되면 거기서 이제 히, 히터, 히터기 나와.
와, 우와, 신기하다.
따뜻해.
호주는 그 면이어서 다 좋긴 한데 정말 더러울 때 있어. 막 똥 붙어 있고.
그래. 그런 게 있어.
아, 그거 좀 별- 별로예요. 기차 타고 <laughs> 내릴 때 호주는 비켜주는 게 예의거든요. 그리고 문 앞에 있으면 내렸다가 다시 타야 돼요. 근데 한국은 그냥 꿋꿋이 버티고 있더라고요.
아,
어, 버텨야 돼.
나 깜짝 놀라서.
버티지 않으면
밀려, 그래, 버티지 않으면은
우와, 나 깜짝 놀랐잖아.
살아남지 못해. 그냥 휘말려 가버리고.
그냥 오오오 하면서 이제 끌려가는 거야.
그럼 어떻게 내려요?
그러면 내릴 때는 이제 <laughs> 잠시만요 하면서 이렇게 해야지.
전철, 한국에서 전철 탔을 때 그 안내 방송에서 어, 여기 갭이 크다고 조심하세요라고 얘기하잖아요.
아, 네.
왜냐면 호주는 스트라 정도까지 내리면 높이가 이만큼 갭이 막 이만큼 뛰어내려야 될 정도로 막 이렇게 이러고 있는데.
어, 높이가 막 이만해. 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
장애인들 이제 타고 내릴 때 이거 깔아주잖아.
예, 예, 맞아요, 맞아요.
우리나라도 해주나?
있는 차들이 있고 하지.
아니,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걸 어떻게 귀신같이 내리고 탈 때 다 이걸 해줘. 기다리고 있어.
맞아요, 맞아요.
아, 버스도 그렇고. 그 휠체어 있으면은 갑자기 차가 이렇게 기울어.
아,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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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그리고 하나 이렇게 꺼내.
그러면서 이렇게 발판해서 어 놀라 신기해.
이 안전망이라고 해야 되나?
아, 바깥문 말고 스크린
아, 스크, 스크린 도어.
네. 그 다음에 기차문이 있는데 호주는 그냥 뻥 뚫려 있잖아요.
아.
바로 기차문.
원래 한국도 있었는데 이제 하도 이제 빚 많이 지고서 자유로운 영혼이 되고자 이렇게 이렇게 점프 뛰시는 분들이 많아서.
그리고 그 폭도 원래는 컸는데 많이 줄인 거야. 그게 앞에 생겨가지고 쌓여. 근데 확실히 호주가 크긴 크더라고.
어.
깜짝 놀랐어. 오씨, 빠진 것 같은데?
뭐 핸드폰 떨어지면 어떡해?
Sorry, bad luck.
<laughs> 주면 안 돼? 내려가서 주면 안 돼?
<laughs> Sorry, bad luck. 내려가면 벌금 물지 않아요?
아, 그래?
조심해야겠네. 빠지면.
어, 목이 항상 걸고 댕겨. <laughs> 목걸이 마냥.
저는 이렇게 외국 식당 가면 한국은 식당 가면 이렇게 손 흔들어서 부르잖아요.
아,
근데 외국 예절상 식당 가면 손 흔들어서 부르면 되게 예의 없는 거래요.
아, 그래?
네. 그래서 되게 그냥 눈치 보고 이렇게 아주 살짝 올리든가 눈치 보고 이렇게 불러야 된대요.
흔들었는데.
자기들 손 안 들어?
아, 전, 저, <laughs> 솔직히 저도 몰랐어요. <laughs> 저 계속 그거 불렀는데 다른 외국 친구가 아, 사실 그렇게 하면 예의 없는 거라고.
아, 그래?
어, 엄청 들었는데.
아.
<laughs> 큰일 났.
나 맨날 들었는데. 나 팔 년 동안 들었는데? 아, 팔 년 동안 나 계속 이러고 들었는데?
예의 없는 거래요.
어, 그래?
그래서 외국 애들이랑 한국 식당 가면 벨 있는 거 보면 되게 신기하고 손 드는 거 보면 되게 신기하고
아. 음.
약간 이렇게 다 같이 밥 먹을 때 전화기랑 뭐 지갑이랑 다 이렇게 올려놓잖아요. 근데 그것도 원래 예의 없는 거예요.
아, 그래?
네.
예의가 없었네.
우리 씨발 못 배운 사람은 <laughs> 다 예의가 없는 건가?
예의가 없었네.
예의가 없는 사람이었구만, 우리가.
아 근데 뭐 그거는 뭐 어느 어느 누구나 있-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죠.
아.
오, 몰랐던 거다.
꿀, 꿀팁인데, 이거? 오, 씨.
근데 막 사람들이 그냥 자기 그거 올려놓는다. 그러면 상관없는 거고.
그리고 건물들도 이쁘지. 이게 내가 듣기로는 이제 한국은 이제 약간 리모델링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그냥 까- 꾸밀 때 뭐 그냥 원하면은 뭐 밖에까지 다 할 수 있는데 호주는 외관은 무조건 보존해야 되고 안에만 바꿔야 된다고 하더라고.
어, 예.
이게 바꿀 수는 있는데 절차도 복잡하고 비용도 많이 들어서 그래서 웬만하면 보존할 건 하고 안에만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, 맞아요.
그래서
음,
한국은 그 분리수거를 되게 잘하잖아요. 음식 쓰레기 따로, 뭐 따로, 뭐
어, 어.
맞아,
맞아 맞아.
따로.
맞아.
호주는
그거 진짜 잘해.
그냥 다 넣고 던져 그냥.
<laughs> 분리수거라는 개념이 없죠.
그,
크게 큰 틀로 그냥 일반 쓰레기, 재활용 쓰레기, 자연 쓰레기 이렇게 세 개만 해놓지 뭐 이거를 또 세부 세세하게 분리는 안 하지.
맞아요, 맞아요. 막, 음, 그런 거 없죠.
애들이 너무 느리다는 거.
호주가요?
호주가 서비스가 너무 느려. 어, 알았어 라고 해서 일단 기본이 일주일이야. 일단 뭘 하든 일주일이야. 뭐 은행 가서 계좌를 오픈해도 카드를 발급받는데 일주일, 뭐 인터넷을 개통하는데도 뭐 일주일 정도 걸리고.
아, 맞아, 맞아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그 반면에 한국은 뭐 말만 하면은 그 자리에서 다 해주니까.
아,
웬만하면 뭐 은행도 뭐 가서 개통한 그날 카드도 바로 나오고, 인터넷도 웬만하면은 신청하면 바로 다음 날이나 이렇게 오니까.
호주에서 이사 한번 하면 힘들겠어요. 전기 옮겨야 돼, 인터넷 옮겨야 돼.
한국은 이사하기 전에 연락해놓으면은 그 이사 가면은 다 돼 있어. 웬만한 거. 전기든 수도든 뭐든 다. 여기는 <laughs> 계획을 미리 세워놓고 전화를 해서 우리가 뭐 다음 달이나 뭐 이 집으로 갈 예정인데 이렇게 해서 이 예약 다 잡아놓고 해야지.
<laughs> 맞아. 일주일 후에 갈 거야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얘네가 많이 느리다는 거를 이제 피부로 와닿을 수 있는 게 지금 시드니 시티에 트램 공사를 한단 말이야. 그게 원래는 내가 이천십이 년도에 왔을 때 이미 계획이 하고 이제 금방 한다고 했어. 이게 일 년, 일 년인가 이 년 잡았는데 이게 그게 지금 아직도 하고 있잖아.
한국은 뭔가 눈치 봐야 되고 퇴근 시간을 못 맞춰 나가는 게 대부분이에요.
그러니까 위에 있는 나보다 윗사람이 퇴근을 안 하고 있으면은 눈치 보고 못 가는 거야.
아, 외국인들 마인드 그거죠. 준 시간 내에 네 일을 끝냈으면 가도 상관 안 해. 근데 대신에 뭐 일찍 가고 뭐 이러다가 일을 안 끝내놓으면 그때부터는 문제 생겨.
응, 그치. 그러니까 내 할 일을 알아서 다 해놓으면은 그거에 대한 그거는 뭐 터치는 안 해.
맞아요, 맞아요. 일이 많은 게 보이면 약간 좀 나가서 조금이라도 더 도와주고 나오는 게 한국 사람 마인드잖아요. 외국 애들은 내려놓고 가.
어, 그냥, 그냥 땡 치면 그냥 뭐 가.
내려놓고 가. 어, 나 끝났어. 그래서 아, 어. 그리고 그 엑스트라로 뭐 십, 뭐 십오 분, 삼십 분 일하면 돈을 받을 예정하진 않고 그냥 일해주는 거잖아요. 외국 애들은 그걸 다 따져요.
응.
아, 나 삼십 분 더 일했는데. 아, 나 한국에 그게 좋아. 웹툰이 있다는 게 너무 좋아. <laughs> 호주는 웹툰이 없어갖고.
또
그냥 호주 그냥 마- 만화 있잖아, 그냥.
아, 한국 웹툰이 너무 좋아.
뭐 매, 매 주마다 연재되는 그게 좋아.
아, 그죠, 그죠, 그죠. 나 네이버랑 땀 둘 다 보잖아요. 아, 너무 좋아.
특이해, 특이해.
여신강림. 와, 왜 이렇게 잘 그려요, 진짜. 그 작가님도 진짜 예쁘더라.
아, 그래, 난 못 봐서 모르겠어.
오빠야, 보세요. 진짜 예뻐요.
그래서 오늘 저녁 뭐 먹는다고?
꽃게탕이야.
맛있겠다. 우리 뭐 먹지?
삼겹살.
며칠 전에 삼겹살 먹었는데 또 먹나? 그냥 삼겹살 나쁘지 않지. 아, 뭐 그렇습니다. 뭐 차이도 이게 뭐 그냥 소소하게 뭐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아시라고 만들었으니까 재밌게 보시고 그냥 뭐 해야 될까? 재밌게 봤으면 뭘 해야 돼?
구독, like.
<laughs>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. 그러면은
빠바.
바이.